안녕. 이번 주 밀리사전의 주인공은 로코. 본명 한다 로코, 나이 15세, 키 154, 생일 3월 1일 물고기 자리. 취미는 무언가를 만드는 거고 좋아하는 거는 비둘기? 가족이 모두 예술가인 집안에서 태어난 이력답게 자신을 아티스트로 여기는 개성파 아이돌이야. 여러 가지로 남들은 이해하기 힘들 무질서함과 독특함 때문에 주변 동료 아이돌로부터 그리 좋은 취급을 받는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자신의 무대나 의상을 직접 프로듀스하는 모습을 보면 재능이 없는 것 같지는 않지. 로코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독특한 말투야. 순수 일본인임에도 불구하고 단어마다 영어를 섞어서 말하는데 가끔 아무도 못 알아먹을 단어를 만들기도 해. 이를 위해서 팬들이 로코만을 위한 위키도 만들었을 정도라니까. 코카스파니엘을 연상시키는 외견에 너무나도 독특한 그녀만의 예술, 그리고 은근히 약한 멘탈 때문에 여러 가지로 주위에서 놀림을 받는 포지션이야. 아마 로코가 너무 귀엽기 때문이겠지. 이렇게 말하니 로코의 로코나이징한 무대가 궁금하지? 지금부터 로코의 Art Need Heartbeat가 시작합니다.
ニューアートをクリエイトしますよ。
진짜 로코는 그런 말이 많지만 진짜 옷을 볼 때마다 나올 때마다 별로인 것 같아요. 이벤트 옷이 더 이뻐 사실.
フィーリングにピースインスピレーションキャパオーバー
한국어 별로 없네. 본의 아니게 보시는 분들이 영어 공부하시겠네.
ピースフコンバートするステージアンオーディエンスコンセンサストレジャゴアンレスポンス Everybody and me connect したら New Wave Expression
그 로코 말투의 특징은 로코가 말을 워낙 많이 하잖아요.
しきれた場所
근데 솔직히 일일이 자세히 보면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들으면은 맥락을 파악할 수 있어서 말을 이해할 수가 있다.
このドキドキがインパルスになっちゃえばほらノンストップにドライブ始まるんだ I've never seen a wonderful scene
솔직히 로코가 호구 이미지가 좀 있긴 해도 또 이지적인 모습을 보일 때가 정말 좋은 거거든요.
My heart 一人じゃきっとキャノトなんだね。描ききれない淡い目だかな。クリエーションのモチベーションは individual のストリームなんです。インセンティブされた instinct が 技術そこに awesome な discovery を give してくれるんです。
너무 빨라서 다 못 읽겠는데?
Yes, yes, yes. I don't need to heart beat imagination
아니 밀리 노래는 그게 솔직히 좀 귀여운 점이긴 한 게 가사에 맞춰서 춤을 추거든요. 막 스마일 할 때 이렇게 막 스마일 표시를 한다든가. 그리고 가끔 좀 웃기긴 한데 좀 귀엽긴 해. 아, 이거 Heartbeat를 표현하는 방방뛰기 너무 귀엽네요. 네, Heartbeat, Heartbeat. 로코의 Art Need Heartbeat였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로코나이징 아이돌 로코에 대해 알아봤어. 다음에는 어떤 귀여운 아이돌이 나올까? 궁금하면 구독과 좋아요.